다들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애기같이 나오냐?
어디 뭐야?
왜 이렇게 애기같이 나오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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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콩, 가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좋은데? 우리 등산 때 앉을 수 없었잖아.
어, 이번에 다현 언니 옆이다.
의자가 다 있나? 의자는 없어.
빨빨 와야지 뭐.
의자 모자라요?
마이크 쳤다. 화면 끝나셨나요? 아, 십일 번 박소연입니다. 워메! 아, 우리 인자 쉰지 이 분도 안 되슈. 아, 안녕하세요. 후라이드 한 마리 포장이요. 워메! 아, 우리 인자 쉰지 이 분도 안 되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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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신이야. 아유, 우리 인자 좀 쉬었다 가요. 그려, 그려. 아유, 우리 선자씨라고 했나? 아, 그럼요. 어쩌고 저쩌고. 네, 감사합니다. 뭐야? 어, 누구세요? <laughs> 어, 누구세요? 같이 옆에 걸어가야겠다. <laughs> 손, 손 잡고 가자. 박정민 배우야.
소리 지르겠습니다. 뭐, 뭐, 뭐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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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한 지 얼마나 됐나 못 오시고 있어! 열심히 일해서 부자 돼야죠!
이게 너무 텅 비어가지고 선생님 혹시 그 어두워두고 하시면서 이제 가시잖아요. 부르고 나서 혹시 벤치로 가보시겠어요?
어, 선생님, 거, 죄송한데 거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다 왔다. 다시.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일자 허리. 허리가 완전 일자, 허리가 더 위로 올려. 오리 엉덩이, 오리 엉덩이, 오리 엉덩이. 자, 왼발목 잡고
너무 아파요.
바닥 잡고 세워. 머리를 정수리를 더 뽑아.
어, 잠깐만, 나, 나, 나 화장실만 갔다 와야겠다.
그리고 여기도.
언니 화장실 갔다 오면 바로 끝낼 거지?
어, 어. 근데 무슨 기포 같은 게 터지는 거라고 하더라고. 괜찮아? 상관없는 괜찮은 거예요. 그냥 소리가 엄청 나요.
나도 끝난 거야 진짜로?
진짜 웃겨.
진짜 끝났어요. 끝났어. 귀여워.
아니 언니 내가 필라테스 강사 해줄게. 그리고 어, 옆으로.
저도 싫었는데 뭐냐 내 가슴이 미쳐나가. 어, 언니 그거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래 완전 잘 어울려. 그러니까 잘 어울릴 것 같아.
언니, 언니 엠비티아이 뭐예요?
나야 I, 아이엔에프제이.
어? 갑자기 왜 차분해지는데?
갑자기 설마.
언니
다시 해봐.
언니 언니 추구미 아니에요? 추구미.
야, 현진아, 너 몇 살이야?
스물일곱이요.
하고 현진이가 막내하고 지민이는 민지해.
이거 직장 내 괴롭힘 아니에요?
자, 위축되지 마.
그다음에 언니가 너 서른 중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서른 중반이죠.
그러면 위축될 수 있어.
그다음 거.
쟤네 이상한 것 같아.
레디. 액션. 아, 내가 요즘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위축되는 것 같아.
위축되지 마.
아, 이게 뭐야?
마. 위축할 때 저도 같이 말할게요.
아, 내가 요즘 좀 위축되는 것 같아.
위축되지 마.
어? 하나도 안 보여.
너 서른 중반이야?
어.
위축될 수 있어. 그래, 위축돼. 다시 다시.
아, 개웃겨.
네.
나도 깜짝 놀랐어.
나 이거 아까 한 하나 다 먹어가지고 나눠 먹어요. 원래 배려심 많은 여자예요.
그거 일로 와. 우리 같이 먹자.
맛있게 드세요. 이거, 새로 나온 신상품.
이거 어, 라라스 거야.
근데 이거 맛있어.
이거 근데 하루에 두 봉지 먹으면 방구 하루 종일 끼고 설사쌈.
맞아.
한 봉지까지 먹어.
이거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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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
자, 라라스이 상품 먹방.
거기다 가면 무슨
똥개로 해주면 안 돼요?
먹으라고. 똥개가 뭐야?
안녕하세요, 똥개용.
어, 언니 그거 찍히고 있긴 해.
똥개입니다. 안녕하세요. 똥개입니다.
기다려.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얘, 얘 초점 와 자동으로 잡아.
오, 언니, 언니한테
대박, 대박, 대박.
맞아.
어, 주인을 알아보는 카메라?
완전 신식이야. 대박.
대박.
난 안 잡아주네.
맛있다.
오이가 됐네.
근데 카라멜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맞아. 카라멜 더 맛있어.
이렇게 하면
뭐예요?
더 넓게 볼 수 있어.
근데 이거 되게 넓게 나온다.
그치?
응.
라라기.
이거 팝콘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세 개 정도 먹어야 맛있어요.
어?
진짜?
아, 아씨.
아, 언니 먹어봐서.
오케이.
세 개는 언니 다 같이 나눠 먹는 건데 에바지.
아니, 이거 먹고 그만 먹어.
그러고 네 개 먹기. 음, 맛있네요.
맛있어.
들으셨죠? 라라스윗 추천 바랍니다.
맛을 잘.
하나 먹으니까 약간 무슨 맛이지? 약간 이런 느낌.
응, 맞아.
나 이거 지금 여섯 박스 샀어.
여섯 박스 샀답니다.
근데 싸.
늘 먹을 사람.
나.
난 괜찮아요.
귤 먹방.
아, 이게 길 먹방.
소재
맛있네. 하나 더 먹어야지.
네 거잖아.
맞아. <laughs> 맞아요.
근데 쟤는 좀 미니미 같은 느낌이 있다, 그치?
응.
그게 무슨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현실 세계 없을 것 같고. 그 너 싸이월드라고 알아?
알죠.
싸이, 어, 어떻게 알아?
너 했었어? 안 했었지?
이거 아니에요?
어, 싸이월드 미니미 같아. 싸이월드 미니미.
싸이월드 미니미가 뭐지? 싸이월드만 알아요.
어.
진짜 귀엽다.
그래요? 여기 오니까 진짜 귀여움 많이 받네요.
너가 귀여워서 그래.
너도 나중에 나이 십 년 뒤에
니보다 열두 살 어린애 만나봐라. <laughs> 뭘 해도 귀여워.
띠동갑 보면 귀여울걸?
아, 근데 좋겠다.
진짜 좋겠다. 부럽다. 나도 스물한 살 하고 싶다.
너, 너 잘못하면 현진이한테 다구리 당해야 돼.
진짜요?
원래 바로 윗, 윗기수가 혼내는 거야.
맞아, 맞선배.
음.
너 좀 이따 저 상수를 따라와.
언니 일팔 학번이죠?
어, 맞아.
어?
방금 내가 기강 잡은 것 같은데.
아, 나 기강 잡혔어.
기강은 아니에요. 급성은 아닌데.
지민이는 아예 몸이 붓는
어, 나도 다 부어.
아, 진짜?
어, 이건 다른 거야, 언니.
내 거 다 먹어. 내 거 다 먹어.
왜?
근데 넌 금방 다시 찌겠네.
퇴퇴퇴.
오.
어, 상여자.
멋있는데.
역시 태투녀.
호호.
아, 술이 언니야?
얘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입에서 녹아요. 저 진짜 애기 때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이거.
애기 때부터 이런 거 먹어보고.
할머니가 맨날
난 살면서 처음 먹어본다, 이게.
맛있죠, 근데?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미쳤어.
이거 진짜 맛있어. 저 이거 진짜 혼자 집에서 이거 한 두 봉지 맨날 까먹고 그랬어요.
네. 공연 전 헤어 메이크업 끝. 약간 방귀 마려운데 어, 그 뭐냐 당신이 좋아하면서 조금씩 껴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뻥.
아니 이렇게.
어.
물이었어? 젤리 막 아우 셔라.
화이팅! 지민아 한 말 해. 그 너 입봉인데.
다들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건
어머, 바로 시선 바꾸는 거 봐.
해녀 일로 와요.
신발? 무슨 신발?
빨간 스니커즈가 없어.
다른 운동화를
운동화는
그때는 역할 많이 하는 것 같아.
우와.
언니 팬분이 팬분이 주신 거예요?
아니 영화 영화 팀에서
아 오늘 연기 열심히 했어? 캐스팅 돼야 될 거 아니야? 캐스팅 될 때까지 열심히 해.
아까 너 아까 안 먹었구나.
응, 이거 먹자. 음, 맛있다.
그냥 이렇게.
아깝지 않은 육천 원이었다. 언니 카메라에 담배 한번 펴줘. 여기 카메라에 전담 한번 펴줘. 그냥 가습기인데 <laughs> 왜 저래?
근데 진짜 안 펴본
근데 진짜 어 진짜 킹 받는다. 그 우리 이거 뭐지 이거?
당신 눈에
당신 봐봐. 당신 눈에 사랑.
어, 다 내려졌는데?
이, 이 세상에 이거잖아.
아니 이 세상에 그 무엇.
어. 아, 그 무엇도 이거잖아. 그 무엇 하는데 갑자기 뒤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 무엇도 이렇게.
아, 맞아. 나도.
언니 셀카 찍어요.
이제 마지막 장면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짐 정리를 조금 해볼까요? 응. 입술 바르고 커튼콜 찍혀야 되니까. 응. 마지막 장면 다녀올게요. 공연 끝! 공연 동안 고생한 내 신발. 음. 언니네는 그때 뭐예요?
그게 여러 번 나오잖아.
어, 처음에 뭐예요?
처음에 이거 뭐지?
어, 아니 그냥 언니네 비즈니스 뭐예요?
우리? 야, 너 누가 제일 마음에 드냐?
우리 보여주자.
시작. 깨기네.
진짜 약간 그 느끼하게 잘하더라고.
이따가 혹시 하수 쪽에 소품이랑 의상을 차에 실어야 되는데 손 좀 빌려주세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 이제 공연이 끝났어요. 저희 이천이십오 년도 이렇게 마무리입니다.
공연 끝! 어, 야, 너 진짜 예쁘게 나온다, 이거.
근데 실제로 보면 별로예요.
아, 작아서 이렇게 보이는 거야?
어. 이번에 새로 들어온 임고은 배우 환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언젠간 또 봐요. 디어마이파더. 또 보겠지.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내 브이로그에 나와도 상관없나요?
음.
이렇게 찍어지. 아니 너무 무서워요.
미안해. 소연이 고생했어.
지금 소연 언니의 가식적인
아, 아이고.
아, 진짜 가식적이다.
아, 이렇게 옷 입고 일하는 사람이 어딨어?
봤어? 왜, 왜 손 씻냐 물어봐.
왜 손 씻어요?
아, 쓰레기 만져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는 다른 사람들이 만지면 씻을 수 있으니까 그냥 제가 만지면 돼요.
저희의 분장실이었어요입니다.
이렇게 이런 거 정리하면 돼요.
언니 그럼 여기도 해야 돼요.
아니, 이거 이거 나오면.
아, 뭐 떨어뜨린 것 같은데? 기물 파손? 어? 꺼졌어.
꺼졌어?
응.
아, 화면만 꺼진다. 공연. 다들 공연 때 나왔던 쓰레기를 들고 이동하고 있어요. 퇴근길입니다.
비가 와요.
뮤지컬 디어마이파더. 아, 안 보인다.
시선을.
네. 왜요? 깡패예요? 왜요? 네? 왜요?
아,
왜요?
갑돌이 현장을 보고
아, 왜 넌데?
왜요?
아, 왜 너냐고 앞에 앉은.
그럼 오빠가 여기 앉고 제가 뒤에 앉을까요?
아, 그래, 그러자.
어, 그래. 오빠 현진이랑 둘이 앉고 나 여기 혼자 앉을게요.
저랑 데이트할래요, 오빠?
아니야.
심보가 못 되면 저렇습니다. 아. 네.
사람이 갈 수 있는 곳? 폭력적인 구도. 어, 공연이 끝난 소감 어떠신가요? 지금 디마파만 세 번째였죠?
네, 저의 마지막 이십 대 공연이라서 그런지 감회가 새롭고요.
네.
마지막, 이십 대 마지막을 디어마이파더로 하다니 평생 기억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너무 좋다는 뜻이겠죠?
네네네.
네네네. 그렇지만, 어, 앞으로 당신의 삼십 대도
저희 삼십 대는 앞으로 드라마와 영화에서 시작되길 바라며.
어, 당신 보고 넷플릭스 보고 있나요?
아, 넷플릭스 보고 계신가요?
두둥.
두둥.
넷플릭스 박소연, 조현진 기억해주세요.
오!
<laughs> 어, 인플루언서의 길을 가시는 건가요?
하고 싶습니다. 근데 아무도 저를 팔로잉 해주지 않아요.
비열하셨잖아요.
아니요, 풀었어요. 근데 웃긴 게 나를 팔로잉하진 않는데 계속 내 거를 훔쳐보는 계정들은 있어요. 비공개 계-, 계정 같은.
친해지고 싶은데 부끄러워.
근데 왜 팔로잉을 하지 않는 거죠?
멀리서 지켜보고 싶은 거죠.
왜 제 팔로워에 도움이 되지 않아 주시는 거죠? 제 스토리를 볼 거면 팔로잉 해주세요. 안 그러면 저 자꾸 차단합니다. 그렇게 차단한 계정이 꽤 많아요.
그렇게 하면 멀어져요.
하!
그렇게 하면 구독자들 멀어져요. 괜찮아요. 그냥 멀리서라도 지켜봐주세요. 소연 언니.
그럼 이제 차단 풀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아니, 아니.
네. 동생부터 매기는 최고의 언니. 음.
너 내 거 유튜브 봤어? 그 전에서 먹는 거?
보다 말았어요. <laughs>
형, 저.
저는 드라마도 끝까지 잘 못 봐요. 진짜 재밌지 않는 이상.
응, 너가 에이디에이치디 이런 거 아니야?
저, 저 에이디에이치디예요.
네.
는 아니에요. <laughs> 그냥 한 발이에요. 박소연에게 비마파란?
뭐 못 올릴 것 같아요. <laughs> 저 현실적인, 전 아이에스티제이라서 안 되는 거 바로 포기해요.
아이에스티제이세요?
네. 너는 뭔데?
진짜 대박. 저랑 완전 반대.
너 엠에프피야?
아이엔티, 아이엔에프피인데 에스티제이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음. 음. 근데 우리 현진이는 진짜 착해요.
맞아요.
얘는 화도 없고 짜증도 없고 예민하지도 않고.
맞아요.
언제 예민하는지 궁금할 정도로? 평소에 언제 예민하신가요? 어?
어, 언제, 언제 예민하냐면요.
이것만 질문 받고 끌게요. 응.
배고플 때 정말 예민해요. 네, 재미없었고요.
끝.
<laughs> 안녕.
안녕. 우리는 이제 집 가요.
안녕.
자, 이거도 다 먹어. 나 먹으면.